자, 또 이제 독특한 구조를 이해를 해봅시다. 이건 이천십삼 년도에 올려주신 그런 자료네요. 우리는 실제 발생한 다양한 현상들을 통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상담에 활용을 해야죠. 그래도 적어도 이유는 알아야 되니까. 그죠? 그래야 나중에 상담을 하더라도 뭐라고 그러죠. 자, 술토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술월의 시공간에는 뭐가 필요하다? 화기요, 꽃기호가 아니라 화기. 그죠? 그러면 딱 보니까 와우, 옵스, 화기가 잔뜩 있는데요. 그리고 진토가 여기서 계수가 가벼, 아주 약하게 충을 해주네요. 고로 그 완벽한 사주 구조처럼 보입니다. 그죠? 대발 이렇게 할 것 같은. 그런데 이, 어, 이 구조에서 뭐가 문제냐면, 첫 번째는 요 대운이 이렇게 정반대로 흘렀어요. 굉장히 강하게 수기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잘 보면 인묘진, 요거 이렇게 인묘진 있어요. 인묘진. 그쵸? 그리고 여기에 무언가 정해 이런 개념이면 아무래도 좀 더 편하죠. 왜 그러냐면 이 경금이 경금이 자 경금이 좋은데 이렇게 정사 이렇게 화기를 받은 다음에 경금이 할 수 있는 일이 갑목을 치는 거예요. 그죠? 소위 갑경충을 하죠. 그러면 갑목을 충한다는 것은 갑이 다치거나 뭔가 십육 세부터 쓴 인생의 쓴맛을 본다. 이런 개념이 돼요. 예를 들어서 정사, 경술, 병진 이런 구조가 되면 이 경금을 또 경금 하나를 두고 병, 병정이 나눠요. 이런 단점이 있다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기토가 된다. 기토가 된다 그러면 술월이니까 시공간이 맞는데 무토가 된다. 그럼 시공간이 맞는 건 아니에요. 물론 요 화기, 요 모양 자체가 좋으니까 무경 요게 좋으니까 이제 또 한 가락은 하죠. 기경도 한 가락하고 무경도 한 가락 하는데 그래도 시절을 만나는 것보다 오히려 기토가 술월의 시공간을 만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 구조에서의 단점은 여기에서 만약에 경금의 어떤 살기를 풀어낼 수 있는 글자가 미리 와줬다면 갑경충으로 초년부터 특히 여자가 굉장히 센 모양의 구조인 이 여자가 충으로 인생의 쓴맛을 알았노라 이럴 필요가 없어요. 근데 거기다가 여기 신해 임자로 어둠 속으로 들어갑니다. 어둠 속으로 박지가 않죠. 왜냐하면 잘 생각을 해보세요. 경금이 어? 경금이 수기를 만났어요. 그러면 뭐가 되죠? 틀을 중시하는 경금이 경임 이렇게 되면 뭐예요? 방탕이라고 그랬죠. 방탕, 방랑 이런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연애하다, 사랑에 빠지다, 좋게 쓰면 예술, 기술 이런 물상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 한 가지 더, 텍사스로 이제 이제 유흥업에 가려고 그러면 뭔가 육체적으로 강해야 돼요. 여기에 인묘진이 있습니다. 인묘진은 뭐라고? 성장 단계에서 육체가 강하다. 달리 표현하면 색욕도 강하다. 이런 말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더 재밌는 건 뭐다? 예, 재밌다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표현이 또 공격 들어옵니다. 자, 또 하나는 사유축, 사유축 삼합을 기준으로 인묘진은 뭐라고? 저승사자다. 저승사자는 뭐, 뭐라고? 남들이 못하는 짓을 할 수 있다. 과단성이 있다. 남들은 못하는 이상한 행위들을 할 수 있다. 이제 왜 이 여자가 텍사스로 가서 유흥업에 종사했는지 이해가 되죠. 육, 성적으로 강하니까 가능한 거고, 그 가, 과단적인 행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경금이라는 이 딱딱함이 수기를 만나서 방랑방탕을 하기 때문에 가, 가능한 거고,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 경이 갑을 충하니 어려서부터 인생의 쓴맛을 쓴맛을 볼 수, 보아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리고 이 수기는 마치 조상을 접대하는 것과 같아서 자기보다 나이 많은 남자들을 접대해야만 되기 때문이고, 그래서 이렇게 수많은 이유 때문에, 물론 뭐 또 십신으로 상관을 봐서 상관 때문이요, 이 정도 실력으로는 유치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보니까는 굉장히 많은 삶의 이유들이 있죠. 왜 저렇게 살아야 되는가. 이제 이런 이 사주를 분석할 때 이렇게 다양한 관점에서 분석을 해야만 오류를 줄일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십신으로 이 사람은 상관이기 때문에 어, 어, 텍사스에서 일해요. 이 정도 갖고는 택도 없다. 물론 이런 갑, 경술, 갑진 이건 뭐 아주 복잡하죠. 충에. 자, 이제 그 사주 분석 방법이 우리가 예전에 생각했던 것만큼 생극과 십신 정도로는 안 된다는 걸 깨우쳐야 그 십 퍼센트밖에 풀리지 않고 구십 퍼센트 잘 모르겠는 이 명, 사주팔자들의 그 사건 사고들 혹은 뭐 삶의 역정을 읽어낸다. 자, 계속 앞으로 할 거니까 수도 없이 많은 예문들을 풀어서 설명할 테니까 그럼 점점 점점 이제 에, 관점이 바뀌겠죠.